완전 뒤집히는 거지. 그래서 이미지를 잘 만드세요. 공식적이고 정확하다. 이거의 반대말이 뭐가 될 수 있냐면은 대각이다. 야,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. 대충적이다. 어, rule of thumb. 이 파란 색깔이랑 이미지랑 만드시면 됩니다. 야, sleight of hand, 날랜 손재주. 손재주가 좋다 이 얘기지. 근데 때로는 교묘한 속임수로 들어갈 수 있지. 어, rod of iron. 애는 뭐랑 같이 쓰냐? <clears throat> 룰. <coughs> 아, 막대기. 철막대기를 가지고 통치하는 얘기는 혹독하게 다스리다. 그런 뜻이고. 야, 눈엔 눈, 이에는 이. Measure for measure. 앙갚음, 보분, 보복. 보복을 다 쓰고 이번 안 쓰세요. 알지? The law of jungle. <laughs> 정글의 법칙. <laughs> 양육방식. 음. 단어 외울 때요. 제가 자꾸 그림을 가져오는 이유가 있어요. 아, 이유가 내 머릿속에 이미지를 계속해서 만들어 주셔야 되죠. 뭐, 난 안 가져왔는데 가져오세요. 빛. 야, 빛이 왜 명백한으로 가냐? 눈으로 반짝반짝 보이니까. 또, 아니, 만질 수 있느니 왜 명백한으로 가냐? 눈에 보이거나 만질 수 있는 것은 다 뭐로 가냐면은 명백한 라인을 넘어간다는 거지. 응? 이런 식의 이미지 확정이에요. 또 하나까. 야, 규칙과 불규칙인데 생뚱맞은 공통점이 있니 없니를 왜 잡냐고요. 네. 독해에서 내용을 확장 확장 확장해서 다양한 단어들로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. 때로는 야, 자발적인. 근데 내가 왜 무의식을 왜 가르치니? 자발적과 무의식이라는 단어는 독해에서 한 단어로 표현될 수 있는 단어야. 이미지가 어울리거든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. 야, 공식적이고 객관적 기준이고 정확하다. 누구나 똑같아. 근데 general하고 rough 같은 경우는 경험, 본인의 수치에 따라서 알아들을 수도 있고 못 알아들을 수 있어. 응? 가령에 들어서 야, 삼십 센티미터 누가 봐도 삼십 센티미터잖아. 근데 그 차 좀 길이, 그 차, 차가 보이는 정도가 치수가 다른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이미지들을 잘 만들어낸다. 자, 다음에 마지막, 거의 마지막. Even if <clears throat> paraphrasing 잡아서 잡아넣어야 되는데, 자, 우리 했던 거 잡아서 써먹어야 되지 않냐? 응?
야, 문장이 끊기고 나서 if가 떴을 때 이 if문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볼 거냐 라고 하면은 이렇게 꺾는다고 분명 제가 말씀드렸죠. 아, 이렇게 앞에 의한 보충 설명, 앞에 있는 내용 다시 이야기할 거다. 그러면 이- 얘들은 if절의 해석이 다 잘 될까요? 아니면은 앞에 있는 문장의 의미 파악이 좀 더 쉬울까요? 앞에 있는 의미 파악이 좀 더 쉬울 거지. 이거의 세부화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지. 얘가 어떤 식으로 blank에서 출제가 매력적 보기 질문 적었는지를 확인할게요. 자, even 심지어 when we make an inference, 우리가 추론을 아는 사실에 만들어낼 때 the truth of inference, 추론의 진실은 is never certain, 절대로 포함하지 않습니다. If the body, if the body of the evidence from which we draw a conclusion is sufficiently large and reliable, we may accept the conclusion as 에? Immediate 아니야? 이거라며. C 아닌가 그럼? 흠. 다시 한번. When we make 추론하다. 알고 있는 사실들에서 추론할지 어찌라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에서 추론한다 이거지. 응? 그럴지라도 the truth of inference, 주어에다가 힘 안 줄 거다. 아, 진실. 이 추론에 대한 진실은 부정어 힘 주셔야지. 야, 내 여기가 main idea라니까? Never. 뭐를 보고서는 확정 짓는 거야. 야, if를 보면서 확정을 딱 짓는 거지. 응? Never certain. 확실치가 않다. 다시 한번 힘줘. 진실을 확실한 것이 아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 이끌어 왔어도 그래도 확실한 것은 아니다. 여기다가 힘을 딱 줘야 되는 거야. 응? 그럼 if절 안으로 돌아갈 때에 the body of evidence, 증거를 읽어봅니다. From which 쫄지 말고 뒤에 거 끌어다가 evidence 갖다 붙여. We draw a conclusion. 우리가 결론을 내리는 증거들은 응?
우리가 결론 내리는 증거들이 그래 sufficiently large, reliable, 굉장히 증거가 많고 reliable, 믿을만 하다면 we may accept the conclusion, 그 결론을 받아들인다. 아, 뭔 소리야? 야, 앞에 있었던 내용 그대로 끌어낸 거니까. 야, never certain. 받아들이긴 받아들이는데 어떤 식으로 받아들일 거냐 얘기야. 출제자 의도가 읽어낼게요. 명백하면 안 됩니다. 야, not certain 들어가야 되지. 자, 기준이 강해된다라고 얘기는 아니지. 응? 자, C번은 D번 차이점 정확하게 알아야 돼. C번과 거유는 입증이 된 거지. 응? 근데 D번에는 뭐야? 그럴듯하다. 아, 이거 진짜 매력적 오답이네. 응? Never certain을 그대로 받아주면 어떻게 이 입증이 될 수 있냐? 응? 이 주변의 main idea never이라고. Never certain이라고. 야, 매력적 오답인데 누가 할 수 있는데 나한테는 반대말로 보이기도 해. 그지? Proved랑 probable랑 반대말처럼 점, 느껴지지. 그래서 정답은 뭐라 하면 D. 그럴듯한 것이다. 응? Never certain. Certain의 뜻 알아, 알으셔야 됩니다. 확실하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뭐가 추론할지라도 그 추론이 진실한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다고. 정답 뭐야? D번. 어, 어렵다 좀. 그래서 한양대도 이렇게 패턴으로 좀, 그래, 좀 길어지는 게 뿐이에요. 이게 뭔가 뭐가 뭔지 확실히 알아야 돼. Certainly. 어, 좀 더 어려워질 수 있고 실제로는 보기 질문이 일단은 순으로 나오기도 해. 실질적으로. 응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를 읽어내는 게 중요하냐? 정말 강조점을 읽어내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. 이렇게 해서 논리 이론 과정을 첫 번째 책을 달려왔어요. 이론 과정책이지. 끝났어.